같이 보실 말씀은 시편 139편 7절에서 10절 보겠습니다. 시편 139편 7절에서 10절. 시편 139편 7절에서 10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의 편재성이라는 제목으로 편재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이전에 드렸던 말씀이 혹시 생각나는가요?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하신 분이다. 생각이 좀 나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다. 저도 놀랐는데 우리 하나님에게는 시간이라는 게 없죠. 시간은 언제 생겼습니까? 시간은 하나님이 넷째 날부터, 그렇죠? 하늘에 뭐가 있어? 해가 있고 달을 만들고, 그때부터 이제 연이라는 게 생기고 달이라는 게 생기고 또 하루 일과 자전하면서 하루가 생기고 그런 거죠. 시간이 이제 그때부터 우리에게는 공식적으로 나타나지만 사실 하나님은 이런 시간을 창조하신 분이고 시간의 매임을 받으신 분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무한하신 영원하신 분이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시각은 우리처럼, 우리는 한순간을 이렇게 현재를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은 현재만 계신 분이 아니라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분이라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과 틀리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하는 그 기준으로 하나님을 이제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지만 또 하나는 하나님은 이제 공간의 구애를 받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편재하신다. 어디든지 계신다. 어느 곳에든지 계신다. 이게 바로 이제 우리 하나님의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신 분이죠. 이 공간을 창조하신 분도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죠. 이 지구를 만드시고 우리의 사는 거주의 한계를 정하시고 바닷물이 넘쳐서 육지로 넘어지 못하도록 한계를 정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 모든 것을 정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공간이 있기 전부터 존재하셨던 공간의 구애를 받지 않으신 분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공간을 초월하여 어디든지 계시는 분이다. 아멘. 자, 그래서 열왕기상 8장 27절에 보니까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여러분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작은 성전, 이렇게 솔로몬 성전이죠. 저 성전 짓고 하나님, 여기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이 하나님의 집입니다. 하나님께서 좀 답답하시겠죠. <laughs> 우리 하나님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만드신, 이 세상 모든 만물보다 크신 하나님이 어떻게 한 성전 안에 계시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하늘이 그의 보좌고 땅이 그의 발등상이다. 하늘이 그의 보좌고 땅이 그의 발등상이다. 이게 뭐 하나님의 그 우리의 크기에 대해서 우리가 결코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예레미야 23장 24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아멘. 누가 하나님 앞에서 숨기려 보이지 않으려고 숨길 수, 하나님은 어느 곳에 천지에 충만하신 분이다. 천지에 충만하신 분이다. 네? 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시는 분이다. 모든 곳에 천지에 계신 분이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139편 7절에 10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139편 7절 10절 생각하면서 한번 다시 읽을까요? 시작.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내가 새벽 날개를 치고 아무리 가서 먼 곳에 있어도 하나님은 거기 계신다. 아멘. 예, 제가 실험해봤어요. 우리나라에 계신 하나님 외국에도 계신가? 나가서 보니 외국에 더 그냥 진하게 역사하시는 분이더라고요. <laughs> 기도하면 막 응답이 돼. 우리 선교사님들이 재밌겠더라고요. 왜냐하면 외국에서는 하나님이 더 역사하시는, 왜냐하면 이제 영적으로 어려운 데니까 하나님이 더 역사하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은 우리나라에도 계시지만 먼 선교지에도 계시고 아프리카에도 계시고 어디든지 안 계신 곳이 없다. 예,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피하려고 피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그 안에 우리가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시다.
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영이시죠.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그 크기를 측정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천사도 영이죠. 천사도 영이지만 하나님과 이 천사는 전혀 틀리죠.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시는 충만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천사는 영적 존재이지만 그는 하나의 개체다는 개체. 개체라는 건 뭐예요? 쉴 수 있는, 하나 둘 이렇게 쉴 수 있는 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천사들은 숫자가 있어요. 숫자. 예. 나하고 주한이하고 나 하나 너 하나지. <laughs> 마찬가지로 천사들도 하나 둘 쉴 수 있다는 거죠. 개체가 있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홀로 계신 무한하신 분이다. 그러니까 천사는 유한한 영적 존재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다. 아멘. 그러니까 귀신도 마찬가지죠. 귀신도 개체예요. 그러니까 귀신을 쫓아나가라고. 예. 그렇게 하는 것이죠. 예. 사람은 어떻습니까? 사람은 영적 존재이지만은 또 무엇도 가지고 있어요? 물질도 가지고 있죠. 몸이 결합해서, 영과 몸이 결합해서. 동물은 어떻습니까? 동물이나 식물은 그저 영이 없는 하나의 물질적인 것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천사가 타락한 악한 귀신들은 작은 하나의 개체라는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온 천하에 충만하신 분이다. 어느 곳에 존재하고 계시는 편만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편재하시고 모든 온 우주에 충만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 좋은 점이 뭐냐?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예배할 수가 있어요. 어디든지 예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부엌에서 설거지하면서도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아멘. 여러분의 직장에서도 하나님 앞에 마음으로 예배드릴 수 있고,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곳에도 상관없이 하나님은 그곳에 계십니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좋은 것이죠. 아멘. 그래서 산이나 바다나 들이나 할 것 없이 어느 곳에든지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편재하신 하나님이다. 그래서 너희는 항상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가 되라. 어느 곳에 있든지. 로마서 12장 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할렐루야. 이곳에서 우리가 이 예배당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지만, 우리의 삶에서 항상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게 산 제물이라. 우리가 산 제물. 이것이 뭐라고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께 예배 드리며 살 수 있어요. 언제든지 기도하며 살 수 있어요. 왜냐? 우리 하나님은 온 세상에 충만하시고 아니 계신 곳이 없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4장 19절에서 24절에 보니까 수가성 여인이, 맞죠? 예, 수가성 여인이 그 12시에 목말라서 물을 먹으러 오잖아요. 거기 누가 계셨어요? 예수님이 계셨죠. 그래서 나에게 물 좀 달라 하니까 당신 유대인데 왜 나한테 물 주라 그러냐고. 그래서 이렇게 옥신각신 이제 <laughs> 하다가 이제 예수님이 도저히 안 돼. 이 여자 너무 이게 보니까 안 되겠어. 네 남편 데려오라 딱 말하죠. 그러니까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네 말이 옳다. 전에는 5명 있었고 지금도 있지만 그건 네 남편 아닌 거 맞다. 너한테 남편이 없는 것이 맞다. 깜짝 놀라. 자기를 다 아니까. 모르는 게 있겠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이 여인이 오 이제 마음이 달라진 거예요. 당신은 선지자로소이다. 그런데 그러면 내가 어디서 예배를 드려야 되겠습니까? 우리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 사마리아 성에서 예배를 드리라 그러는데 당신 유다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라 그러는데 우리는 도대체 어디서 예배 드리는 것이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입니까? 이 여인이 자기 생애가 너무 괴로우니까 이제 누구를 만나고 싶은 거예요? 주님 만나고 싶은 거죠. 하나님. 하나님을 찾는데 도대체 예배를 어디서 드려야 하나님 예배를 받으십니까? 어디서 예배를 드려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요한복음 4장 19절에서 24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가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할렐루야. 사마리아도 예루살렘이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예배는 어떻게 어디든지 계시는 주님 앞에 영과 진리로 드리는 게 중요하다. 예배는 영과 진리로 주님 앞에 진실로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 어디에서든지 예배 드려도 주께서 예배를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편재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온 천에 충만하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여기서 예배를 드리고 서울에서는 또 똑같은 동시에 11시에 예배 드리고 부산에서도 예배 드리고 다 예배 드려도 하나님은 다 동시에 받으십니다. 어느 곳에 계시기 때문에 다 받으십니다.
매 순간 동시에 드려도 하나님은 개별적으로 다 은혜를 주신 거예요. 예, 그런 하나님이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잘못된 생각은 뭐냐면은 하나님은 특정한 장소에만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만나려면은 산으로만 가야 된다. 여러분, 산이 때때로 하나님을 만나는 좋은 장소일 수 있어요. 그곳에 뜨겁게 우리 기도. 저도 신대원 때는 우리 총신의 뒤에 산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를 이제 주여산인데 잘못 들으면 죽여산이에요. <laughs> 그래서 새벽 밤마다 주여 주여 소리가 들렸거든요. 그 뒤에는 그렇게 기도하는, 산에서 기도하는, 정말 하나님과 이렇게 만나는 그런 것, 산이 있죠. 그러나 뭐가 잘못됐냐면 산에서만 하나님을 만난다는 건 잘못된 거예요. 무슨 말 이해가 되시죠? 네. 또 나는 어디를 가야 돼, 어디에서만, 여기만 하나님이 계셔, 이렇게 생각하면 잘못됐다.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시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다 해서 그러면 예배당 필요 없다, 내가 집에서 드린다, 그건 아니죠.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이 아름다운 성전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는 이것은 또 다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큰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시고, 아멘. 우리가 성도와 함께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자의 습관처럼 하지 말고 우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성전에서 시간을 정하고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이것은 주님께서 기뻐 받으신다는 것. 예. 그러나 우리가 어떤 특정한 장소만 하나님이 계신다, 이거는 잘못됐다는 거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이렇게 편재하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어느 곳에든지 예배 드리는 것은 우리에게 늘 가능한데 또 한 가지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은 어느 곳에 계시든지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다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어느 곳에 <laughs> 계시든지 하나님을 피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보고 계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든지 아무리 하나님을 피해서 가려고 해도, 뭐 요나가 하나님 명령 피해서 뭐 배 타고 예? 어디예요? 다시스로 아무리 가려고 해도 갈 수 있나요? 하나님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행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함께 거기서 계신다는 사실은, 예, 우리가 생활을 바로 해야 된다는 것, 하나님 앞에 신앙을 바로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것. 자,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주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성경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모든 곳에 계시는데 왜 하나님은 성경에 보면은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또는 어쩔 때는 하나님이 떠나가리라, 이런 말씀이 나오느냐 이 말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내용이 있고 어쩔 때는 하나님이 떠나신다는 내용도 있고 이런 말이 있어요. 마태복음 18장 20절에 보니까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두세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는 곳에 주님이 그곳에 계신다는 거잖아요. 어차피 편재에 계시는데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마태복음 28장 20절에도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항상 함께 계신다고도 말했어요. 자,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은 하나님이 늘 계시지만은 특별히 함께 계신다는 건 특별히 하나님께서 더 가까이 하시고 그 관계를 더 친밀하게 하시고 영적인 관계를 유지하신다는 뜻이죠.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떠나신다는 건 뭐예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친밀한 관계가 깨지고 무엇인가 하나님과 친밀한 그런 영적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11장 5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내려오신다는 표현이었어요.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하나님 내려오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더 와서 더 가까이서 어떤 관계 속에서 그들을 보고 계신다는 거죠. 창세기 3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이 거니신다는 표현도 있어요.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다는 거죠. 출애굽기 19장 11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제 내려오신다. 준비하여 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세상의 목전에 시내산에 강림할 것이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까이 오신다는 것이에요. 그들에게 더 친밀하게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14장 23절에 보면은 아예 거주하신다고도 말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얼마나 하나님과 친밀해지면은요, 이 세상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면서 막 우리와 이야기하고 대화한다는 이런 표현을 하시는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신다는 내용도 있죠. 에스겔서에 보면 하나님이 아예 성전을 떠나버렸어요. 이스라엘과 함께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 만들 때 하나님 뭐라 하냐면 너희들 언약궤 메고 가라. 나는 너희들과 함께 갈 수 없다. 이렇게 말하죠. 왜냐? 그것은 하나님이 안 계신다는 게 아니라 그들과의 관계가 멀어졌다는, 소원해졌다는 거죠. 영적 관계가 소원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라 그랬더니 모세가 막 기도하죠. 우리가 세상의 다른 민족과 다른 게 뭡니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 걸 나타내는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어찌 우리만 올라가라고 하십니까? 그럴 것 같으면 하늘에 있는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십시오. 뭐 이렇게.
하나님의 친밀함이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더욱 가까운 우리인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가 사라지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막는 게 뭐예요? 이사야 59장 2절에 보면은 이사야 59장 2절, 이사야 59장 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 죄악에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막는 게 뭐예요? 죄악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죄로 인해서 멀어졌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지 않도록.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편재해 계시지만 얼마든지 하나님을 우리는 가까이 할 수 있다. 우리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친밀히 교제하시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4장 8절을 읽겠습니다. 야고보서 4장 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어느 곳에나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여러분 정결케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가까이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힘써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해 주셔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편재하시고 세상에 충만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이 어느 곳에 계시기 때문에, 어느 곳에든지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께 기도하며 예배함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고 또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늘 우리 함께 하신다는 것은 또 다른 차원의 우리의 거룩을 요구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주 앞에서 항상 행함을 잊지 마시고. 아멘. 자, 우리가 뭐라 그랬죠? 너희 몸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다. 누가 함께 하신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믿죠? 네, 근데 우리 믿는데 되게 대담하죠. 하나님 함께 하시는데 막 마음도 나쁘게 쓰고 입으로 때로는 욕도 그리고 안 될 일 막 안 볼 거 보고, 어? 행동하지 않을 거 행동하고, 아, 담대하죠. 예, 참 담대. 예, 주여 <laughs> 담대하면 안 되는데. 예.
우리가 주님을 가까이 하면 주님 우리 가운데 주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14장 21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믿음 지키기 어렵습니까? 신앙 지키기 어렵습니까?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 사랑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어요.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은요, 여러분, 신기하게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신 게 느껴지잖아요. 아, 내가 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하신다는 그 역사가 여러분 느껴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저 거룩하게만 살면, 하나님의 뜻대로만 살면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잖아요. 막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근데 우리가 그렇게 못 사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더 체험하지 못할 뿐이에요. 너무 안타깝지 않아요? 여러분, 이왕 세상 살면서 하나님과 함께 이 복된 삶을 계속적으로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멘 좀 크게 해봐요. 네? 진짜 우리가 하나님 은혜 아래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날마다 체험하면서, 예? 주님이 주신 평강을 가지고 막 은혜 가운데, 야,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 응? 나도 그를 사랑하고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하나님이 나타나신다 내 안에서. 예? 야, 얼마나 편재하신 하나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신다. 얼마나 감사해요. 자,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 삶에 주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죄를 멀리하게 도와주시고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해주시옵시고 주님과 함께 살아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의 삶에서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일평생 우리의 생애는 70이고 80입니다. 이 생애 동안 도대체 언제까지 하나님 없는 삶으로 외롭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겠습니까? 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주의 뜻대로 사는 일이 힘들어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 주님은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셔서 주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준다는데, 그러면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세움을 읽고 잠시 기도하겠습니다.